병원 운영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지금은 예약이 불가합니다.
전화로 하는 병원예약, 많이 답답하셨죠? 병원예약 챗봇으로 시작해볼까요? 채팅 화면 하단에서 진료 예약 및 조회 버튼을 터치합니다. 개인정보 수집에 동의 후 이름, 생년월일, 휴대폰 번호를 입력한 후 문자로 전송된 인증번호를 입력하여 본인 인증을 완료합니다. 간편 예약 버튼을 터치합니다. 진료 항목을 선택하고 증상, 진료의, 예약 일시를 선택하고 기타 사항을 메모에 입력합니다. 작성을 마치셨으면 예약 버튼을 터치합니다. 병원 예약이 완료되었습니다. 병원 예약, 이제 챗봇으로 쉽고 간편하게 하세요.